이 땅에 오셔서 이렇게 그 산으로 들로 또 배 타고 바닷가에서 이렇게 제자들과 함께 많은 이렇게 거리를 다니시면서 예, 말씀을 증거하셨죠. 예, 말씀을 계속 이렇게 그러니까 설교를 하셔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런데 예, 그렇게 말씀을 이렇게 계속 어, 증거하시면서도 그동안에 마음에 담아두셨던 말씀을 오늘 이 예, 우리가 어, 교독했던 본문 예, 말씀을 통해서 하신 그 결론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 그 제자들을 이렇게 대동하시고 어, 가는 곳마다 이렇게 산에서 들에서 바다에서 혹은 배 위에서도 이렇게 말씀을 계속 중재하셨는데, 그동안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 꼭 하고 싶으셨던 그 말씀을 계속 마음에 담아두셨다가 오늘 고별 설교 때 이렇게 하신 말씀이 오늘 본문입니다. 예수님의 고별 설교 내용은 무엇이냐면요, 나의 죽음이 임박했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리고 제자들 앞에서요. 그리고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부인할 것이고 또 너희들이 내가 있는 곳에 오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이해할 수가 없지요. 이해할 수가 없고 어, 그들의 마음은 굉장히 불안하고 근심이 가득한 상태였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 불안과 근심을 아시고 하신 말씀이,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라고 이렇게 위로와 안심을 시켜주신 것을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하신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면 그렇다면 그토록 불안하고 근심스럽고 염려에 가득 찬 제자들에게 너희는 아버지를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이렇게 하신 그 예수님의 예수님은 도대체 누구실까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길래 당신을 믿으라고 하신 것인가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당신이 누구고 당신이 어떤 분이시란 걸 자세하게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보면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셔.
곧 예수님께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누구든지 예수님을 떠나서는 아버지께 갈 사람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너희가 나를 믿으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어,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계신 거죠. 이미 예수님께서는요, 앞으로 당신이 나아가실 그 길에 대해서 제자들 앞에 여러 차례 이렇게 암시적으로 말씀하신 바 있어요. 그 전에도. 그런데 이제 <clears throat> 그 내용을 자세하게 우리가 이제 그 나누기 전에 우선 이제 공관복음에 보면, 그러니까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 가보면 도마의 이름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특히 요한복음에는요, 도마에 대한 성격에 대해서 자세하게 나옵니다. 그런데 한마디로 도마는 어떤 사람이냐, 어떤 성격의 소유자냐 하면은 실체적인 증거를 늘 요구하는 사람이에요. 실체적인 증거. 그러니까 우리가 피부로 닿는, 손에 닿는 실체적인 증거를 계속 그러면 그 사람은 요구하고 있는 그런 성품이었다 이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매사에 현실적으로 보고 또 논리적으로 따지기를 좋아하고 의심하는 성향이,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어, 제자들 중에 요, 도마였다 이렇게 요한복음에는 말씀하고 있다 이 말씀이에요. 물론 도마가 나름대로 충성심도 있었어요. 그리고 아주 유명한 신앙 고백도 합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팔, 이십팔 절에 가보니까요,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다 이렇게 아주 유명한 신앙 고백을 해요. 예수님을 가리켜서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고백한다 이 말씀이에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런 도마와 같은 고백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나 이 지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도마로서는 목적지를 모릅니다. 예수님께서 가시겠다고 하는 그 길의 목적지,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이 바로 제자들이 가는 곳이요 또 저와 여러분이 가는 곳입니다. 그런데 이때 당시 이, 어, 도마로서는 그 목적지를 모르는데 거기에 도달할 길을 모른다는 것은 당연한 논리인 거겠죠. 예, 도마의 논리로 그 어떤 실체적이고 현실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도마로서는 거기가 어딘지 알 수가 없어요. 이해할 수가, 깨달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그런데 예, 예수님께서 하신 그, 어, 말씀은 공간적이고 물리적인 의로, 의미로만 이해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잖아요. 예수님께서 가신 곳이 어디입니까? 아버지의 나라지요. 그런데 그 길을 물리적인 것으로 또 공간적인 것으로 이해할 수 있나요? 이해를 못 하잖아요. 예, 이해를 못해요. 다시 말씀드리면은 제자들도 저와 여러분도 앞으로 가야 할 그 길은 현실을 초월하고 또 영원한 세계를 바라보는 영적인 통찰력을 가지지 않고는 알 수가 없는 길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우리가 늘 입술로 어, 그 천국을 이야기하고 또 우리가 어, 궁극적으로 가야 할 곳이 그 아버지의 나라라고 우리가 입술로 얘기를 하고 있지만, 우리가 영적인 통찰력이 없다라고 그러면 그 가는 길, 가는 곳, 이것은 단지 우리에게 피상적인 입술의 노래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영적인 통찰력을 가지고 성경을 바라보면서 예수님께서 하신 그 나라, 영원히 가실 그 나라를 우리가 깨닫고 믿을 때에 우리가 이 땅에서 아주 강력한 힘을 가진 그런 제자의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땅에서 악한 대적과 마귀와 대적해서 이길 수 있는 힘이 우리 속에 잠재되어 있는 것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영원히 우리가 가야 할 그 아버지의 나라를 우리가 단지 지적으로 논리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다라고 하면 이 땅에서 매번 실패할 수밖에 없고 우리가 영으로 깨어 있다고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처럼 영적인 통찰력이 부족한 제자들, 특별히 도마에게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제자들 앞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바로 나는 생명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죠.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당신이 말씀하시기를 나는 생명이라 이렇게 말씀하셨고, 바리새인들에게는 내가 세상의 빛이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렇게 제자들에게는 나는 생명이라고 말씀하신 거 하시고, 바리새인들에게는 나는 세상의 빛이라 라고 하는 그 다른 차이도 있습니다. 물론 세상의 빛이요 생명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크게 보면은 똑같은 의미가 있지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과 바리새인들에게 하셨던 그 말씀의 차이는 조금 있어요. 나중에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길과 진리와 생명을 가르치는 어떤 교사 정도가 아니라 길 그 자체가 예수님이시라, 예수님이 그 길 자체라 이 말씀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많은 길 가운데 한 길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길이라고 하신 그 길은 우리가 아버지께로 갈 수 있는 여러 가지 여러 갈래의 길이 있는데 그 중에 한 길이 아니라 오직 예수만이, 예수만을 통해서 확실하게 갈 수 있는 그 길이 예수님이라 이 말씀이에요. 할렐루야. 오직 우리는 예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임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은 우리 가운데 오신 독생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 봅시다. 본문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지요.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어디서요? 예수 안에서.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예수님께서요, 주, 예수님께서 주시는 것은 세상에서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고, 두 번째는 너희가 앞으로도 환난을 당할 것이다 라고 하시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요점입니다. 그렇다면 평안과 환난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한번 보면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세상에서는 염려할 것과 두려워할 것, 그러니까 염려할 것이나 두려워할 것은 성경에서 바람에 비유하지요. 또 파도에 비유하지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예수를 믿는 사람도 믿지 않는 사람도 바람과 파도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를 믿는 사람들의 바람과 파도는 세상 사람들이 경험하는 그 바람과 파도와 파도, 파도는 파도가 의미가 다르다는 얘기예요. 어떤 의미가 다를까요? 우리가 여기서 머리로는 짐작을 하지만 우리가 진짜 입술로 그것을 설명하기는 좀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십구 절에 가보면 그 해답을 우리가 금세 찾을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구 절에 가보니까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말씀은 여러분 이해가 되시죠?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이냐면요, 세상에 속한 사람과 사, 어, 속하지 않는 사람 두 분류의 종류가 있는데요. 세상에 속한 사람은 세상에 자기의 것으로 알고 사랑하지만 세상에 속한 사람은 세상이 알기를 자기, 자기의 것으로 알고 있지만 세상이 미워하는 자들은 자기네 것이 아니기 때문에 미워한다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어느 쪽에 속하십니까? 세상이 어떤 사람을 자기의 것으로 알고 사랑하는 그런 축에 계십니까? 아니면 세상이 자기의 것으로 생각하지 아니하고 미워하는 그런 쪽에 속하십니까? 세상이요, 성도를 미워하는 것은 성도가 악을 행했기 때문에 미워하는 것이 아니에요. 세상의 풍조를 따르지 않기 때문에 미워하고 또 그리스도에 의해서 택함을 받아서 그리스도의 성도가 되어 예수님의 명령을 쫓기 때문에 미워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요, 세상과 짝을 하면 세상이 저와 여러분을 미워할 이유가 없죠. 우리가 세상과 짝을 해서 살아가면 우리가 미움받을 그런 일이 없죠. 그들과 함께 그들이 즐기는 쾌락을 우리가 일삼고 또 스릴을 즐기면서 살아간다라고 하면 그들로부터, 세상으로부터 배척당할 일이 없다 이 말씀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세상에 속하지 않았다는 것은 베드로 사도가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서 확실하고 분명하게 구체적으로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그러나 너희는 택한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시니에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이 누구라고요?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이요, 또 그들과는 달리 왕 같은 제사장이요, 또 거룩한 나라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의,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 안에 하나가 되어서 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을 가리켜서 거룩한 나라라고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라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택하신 목적이 무엇이냐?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세상에서 우리가 세상 사람들의 풍조를 따라서 죄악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너는 내 것이라 말씀하시고 그 속에서 세상 어두움 속에서 저와 여러분을 쏙 빼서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셨다고 말씀하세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귀한 빛에 세상 사람들은 알 수 없는, 세상 사람들의 지식으로는 알 수 없고 깨달을 수 없는 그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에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름다운 덕이 무엇입니까? 생명이요. 예수님께서 주신 그 생명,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그 생명을 알지 못하고 은혜를 알지 못하는 세상 사람들에게 선포하게 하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그 어두움 가운데서 쏙 뽑아주셨다는 거예요. 정말 신기하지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삶은 세상과 역행하여 가는 삶이요, 그게 맞는 삶이다. 그리고 그게 빛의 삶이요. 그리고 주님은 그런 삶을 저와 여러분에게 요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런 삶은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는 삶이라고 오늘 요한복음 십오 장 십구 절에서 말씀하고 있지요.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하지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이렇게 요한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너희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렇다면 고난은 우리에게 무엇이며 그 결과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오늘 바울의 증거를 보니까요, 바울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어, 로마서 팔 장 삼십삼 절에 보니까 바울이 말씀하고 있는데요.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저와 여러분을 택하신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의 택하심 받은 저와 여러분에게 죄가 있다고 누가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가리켜서 의롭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누가 저와 여러분을 가리켜서 죄가 있다고 누구에게 고발하겠느냐 이렇게 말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봅니다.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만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할렐루야. 오히려 저와 여러분을 택하시고 우리의 중보자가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신원한다는 거죠. 예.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세상이 우리를 아무리 미워해도, 아무리 세상이 우리를 핍박하고 공격해도 그 공격으로 인하여 저와 여러분과 하나님 사이에 이어진 그 사랑의 끈을 끊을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 말씀을 믿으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러면서 삼십칠 절에 보니까 그러나 이 모든 일에, 그러니까 세상에서 핍박하고 조롱하고 환난을 퍼부어도 우리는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할렐루야. 예수님의 죽으심과 다시 사심과 부활하심과 다시 오마 하신 그 약속하신 예수님의 사건을 믿는 자들이 예수님의 승리가 우리의 승리임을 확신 있게 말씀해주고 계신 것이에요.
우리는 이 땅에서 패한 자가 아니고 승리한 자들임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제 어떤 존재인 줄 아십니까? 우리가 확실히 깨달을 거예요. 우리가 정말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우리가 어, 신실한 모습으로 또 힘있게 승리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요한일서 오 장 십팔 절에 보니까 요한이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하나님께 우리가 어떤 존재인가를 잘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 아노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할렐루야. 아무리 세상이 우리를 핍박하고 공격해도 우리를 만지지도 못하는, 우리를 넘어뜨리고 자빠지고 하기 위해서 아무리 공격해도 우리를 살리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쫙 보호하시고 암탉이 그 새끼를 보호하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을 만지도 못하게 하신다는 거잖아요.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오 장 사 절에 보니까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할렐루야. 세상은요 불신앙이에요. 세상은요 반역이에요. 그리고 죄악이고 죽음인 것입니다. 세상이요. 예. 우리가 세상의 불신앙과 죄와 반역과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 속에 예수님 안에 거한다면 우리의 승리는 분명합니다. 예수님의 승리가 우리의 승리이기 때문에 우리는 확실히 이겼고 분명하게 이겼다는 사실 우리가 확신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경험할 수 있는 사람은 오직 이 사건을 믿는 믿음이라는 사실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잘 깨닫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붙잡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